어, 그것보다는 사실 이제 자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전작들에서는 진짜 그냥 뭐 주인 I Killed My Mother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뭐 어렸을 때 디카프리오 좋아했다는 것까지 자신이 배우이자 감독이자 각본가로서 그 대사로까지 넣었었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뭐 어떤 창작자가 창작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이 처음에 시작은 자, 자기 얘기에서 시작을 하겠지만 그게 어느 순간 모두의 내 얘기가 되는 시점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그게 어떤 경지에 올랐다는 것이고, 어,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무슨 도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네, 다들 표정이 굉장히 굳어 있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도를 듣는
여러분 개그예요. 웃으세요. 네. 음, 네. 코드가 좀 이상해서. 어, 여튼.
<laughs> 다 아실걸요?
음, 네.
<laughs> 네.
음. 근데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그,
음.
아, 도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네.
아,
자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네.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 혼자 골방에서 틀어박혀서 자기 혼자 찍어놓고 뭔가 자위하는 그런 종류의 창작은 물론 아니잖아요.
네.
영화라는 거는 결국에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찍히는 것이고, 물론 뭐 그런 건 다 마찬가지겠지만, 음, 네.
네. 음악도 마찬가지인가요?
음악이요?
네.
음.
성현 씨에게 음악도 그런 의미인가요?
아, 저는 아직 경지에 올라가지 못해서. 네.
<laughs> 그러니까 뭔가 골방에서 혼자 이렇게 작업을 한 게 그것이 약간 다른 사람들과 세상과의 접점을 만들어주는.
<laughs> 음, 음. 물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 세상과의 접점이라는 맥락에서 저는 이 작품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기침하고 나서 이제 원더월이 시작되고, 그다음에 화면이 정사각형 비율로 인물들에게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가 옆으로 쫙 열리면서 뭔가 지금 이 인물들이 항상 자기에만 꽂혀 있고 상대방에만 꽂혀 있고, 결국 저는 굉장히 자기 자신한테 갇힌 인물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 엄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스티브도 마찬가지고 또 옆집 이모라고 해야 되나요? 아줌마라고 해야 되나요? 뭐 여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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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일라라고 하죠. 네.
네. 그, 그 분도 이제 어떤 자신의 문제와 자신을 둘러싼 어떤 것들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말을 더듬고, 그러다가 이제 서로 서로를 굉장히 치유해주고 서로를 구원해주는 과정 속에서 그것의 절정으로서 원더월이 나오면서 세계가 이렇게 딱 열리는 순간이 뭔가 이 사람들이 정말 세계와 합치되는 구나라고 저는 영화를 보면서 느꼈거든요.
네. 음.
그 장면에서는 오늘도 다시 재관람을 하고 있는 중에서도 닭살이 온몸에 막 돋고 찌릿찌릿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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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인상 깊었던 장면.
저요?
네.
저는 저도 여러 번 관람을 했는데 또 볼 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볼 때마다 좀 와닿는 장면들이 다르고 와닿는 대사가 다른데 오늘은 유난히 그 마지막에 그 다이, 디안, 저는 다이라고 부르는 걸 좋아해요. 그 가운데 이름으로. 그 엄마 다이가 그 마지막 장면에 이제 카일라가 집에 찾아와서 이제 떠난다고 얘기하고 조금 이해되지 않는 그 이야기를 서로 나누다가 네, 소통이 안 됐죠.
그러다가 이제 그 카일라가 떠나고 나서 혼자 이렇게 그 울음을 막 참으면서 이렇게 그 혼자만의 그 방식으로 굉장히 아파하잖아요. 그 오늘따라 저는 그 장면이 되게 와닿네요. 그 보면서 좀 눈물이 났는데 오늘 보면서 다시 생각했어요. 어, 이 영화에 그러고 보니까 눈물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다 지금 너무 아픈 사람들이 눈물이 대놓고 네, 누군가가 막 눈물을 막 흘리고 아, 그 엄마 그 홍보해 주세요.
눈물이 나오는 장면이 없다고요? 있었어요. 처음에 그 직장 잘렸을 때 예, 울면서 이마 가지고
아, 있었네요, 있었네요. 아, 있었네요. 아, 네, 있었어요. 죄송해요.
그렇게 약을 팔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오히려 거기에서 뭔가 눈물이 막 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보, 보통의 사람의 감정에서. 그리고 대부분의 영화들에서는 아마 그 장면에서 엄청난 그, 그 배우의 눈물을 막 뽑아냈을 텐데 눈물이 그 씬에서 한 방울도 나오지 않는 그 배우를 보면서 더 오늘은 되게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화면 얘기하셨는데 그, 그 마미를 좀 좋아.